안녕하세요. 어떻게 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 예. 아니, 영업해요?
네네.
원장님이세요?
네.
아, 제가 좀 격투기 좀 배우려고 왔어요.
네. 어, 해보셨어요, 격투기?
예. 격투기요? 좀 해요, 좀.
어, 네네.
예. 원래 옛날에 좀 하는 게 있어가지고, 가다가 있어가지고.
신발 벗고 여기 잠깐 앉으시겠어요?
예. 뭐, 장장도 있고 뭐. 예. 여기 앉으면 되나요?
네네네.
예. 어, 아. 예. 그 관장님이시죠?
네.
입강 하려는데 얼마죠, 한 달에?
저희 한 달에 14만 원이고요.
14만 원이요?
네네.
14만 원이요? 근데 아, 제가 배우는 건 배우는 건데 관장님 그 바디가 좀 왜소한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제가 지금 맞짱 까도 이길 것 같거든요.
네. 네. 네네. 음,
제가 뭐 근데 뭐를 믿고 관장님을 배워야 되는지. 그렇잖아요. 어디 뭐 UFC 선수 아니시잖아요.
네. 그렇죠.
제가 뭐 근데 뭘 믿고 14만 원을 제가 한 달에 내야 되는지 혹시 그러면은 제가 테스트 한번 좀 해도 될까요?
어,
저는 아무나 저를 스승으로 모시고 싶지 않아가지고.
네네네. 조금 다칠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?
제가요?
네.
저는 뭐 힙합하는 사람이라 안 아프기 때문에.
음,
네, 저는 뭐 운동 좀 해가지고 예, 괜찮으시겠어요?
진짜로 괜찮으신 거죠?
저는 상관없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한번 붙어보고 제가 그러고 결정을 할게요.
음, 네. 보시죠.
네. 오케이. 우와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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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저 프로 선수랑 스파링 하셨잖아요.
네.
기분이 어땠나요?
다시는 안 하려고요. 왜냐면 일반인은 일반인인 이유가 있고요. 프로 선수는 프로 선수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네.
아까 스파링 했을 때 펀치 맞고 되게 막 어지러워 하셨는데 혹시 기분이 어떠셨는지?
네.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그런 펀치를 처음 맞아봤어요. 처음 맞아봤는데 글러브를 끼고 그 헤드기어를 써서 안 아플 줄 알았거든요. 잠깐 죽었다 살아난 느낌? 아직도 어지러워요.
아까 킥 맞고 쓰러지셨잖아요.
네.
진짜 아파서 쓰러진 건지.
제가 맞아본 킥 중에 제일 아팠고요. 저는 킥이 아니라 저는 거짓말 안 치고 저는 야구 빠따로 때리는 줄 알았어요, 누가.
오늘 도장깨기 하러 온 사람이 있었는데 기분 어떠셨어요?
처음에 그냥 신규 간호인 줄 알고 좋았는데 조금 네, 기분 안 좋았죠.
관장님보다 등치도 커 보이고 키도 컸잖아요.
네.
스파링 딱 시작하려고 할 때 솔직히 관장님도 쫄았어요?
아, 제가 좀 쫄보라서 약간 쫄았는데 그 펀치 하는 거 보고 네, 그냥 이구나 네, 생각했어요.
아까 스파링 할 때 보니까 되게 세게 때리시는 것 같던데 혹시 몇 퍼센트 힘을 주고 한 거예요?
솔직히 말해서 진짜 한 30%? 마지막 킥은 한 40%? 이제 테스트 끝났으니까 네, 이과로 적고 네, 적어주시고
네. 이거 적으면 되나요? 감사합니다. 이거 여기다 사인하면 되나요?
네네네.
잠깐 손 좀 치워주세요.
네, 이제 체육관에서는 조금 A 지켜주시고 네.
네. 네. 혹시 좀 깎아주실 수 있나요?
스파링 다시 한번 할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보겠습니다, 저는.
네.
네. 감사합니다. 네. 문 좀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?
네.